계속해야 할 인내인가 버려야 할 집착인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는 게 혼돈스럽습니다. 이걸 해야 될지 저걸 해야 될지 이게 명확하지 않은 게 되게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일이 모두 다 이렇게 선명하고 명확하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헷갈리고 혼돈이 오고 또 잘못 들을 때도 있고 또 알아듣는다 할지라도 선택의 기로에 놓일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조크 들어보셨습니까? 임진왜란 때 한 청년이 죽은 이야기입니다. 어, 전쟁 중에도 사랑을 하지요. 종족 본, 보존 본능이 있어서 이렇게 목숨의 위기가 막 오면은요, 오히려 더 뜨겁게 사랑을 한다 그럽니다. 청년이 사랑하는 여자를 불러다 놓고 고백을 한 거예요. 사랑해. 그러면서 손목을 잡았답니다. 그랬더니 여자분이 큰 소리를 치면서 창피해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괜찮아. 그리고 계속 손목 잡고 있다가 죽었대요. 왜냐하면 숨어있던 왜군이 창을 던져서 죽었대요. 뭔지 모르겠습니다. 창 피하라고. 예, 근데 어, 어, 우리의 인생을 사는데 이게 헷갈리는 일이 되게 많다고요. 그래서 참 머리 나쁜 사람 지금 웃고 있네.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이거 읽을 때 어떤 일을 계속해야 될지, 이게 중단해야 될지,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사역을 하지 않습니까? 사역을 계속해야 될지, 이게 중단해야 될지, 사업도 마찬가지죠. 이거 계속해야 될지 중단해야 될지, 사랑도 그렇죠. 계속해야 될지 중단해야 될지. 이런 말씀 들으면 계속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저런 말씀 들으면 중단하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래요. 그래서 계속해야 될 인내인가, 또는 이게 내가 욕심이 있기 때문에 버려야 될 집착인가, 이 두 가지를 영적 통찰력을 가지고 이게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인내하라 이런 말씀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를 들어 계속해야 될 것 같죠. 하나님의 뜻이니까. 누가복음 십일 장, 누가복음 십팔 장 이런 데 보면은 두 가지 뭐 간청하는 기도 나오잖아요. 친구가 왔는데 밤중에 왔습니다. 떡 좀 달라 그랬더니 빌리러 가는데 안, 안 빌려주잖아요. 자녀들 다 침실에 누웠고 이제 너에게 줄 수 없다. 누가복음 십일 장 팔 절을 보니까 그러나 벗됨을 인해서는 안 줘도 그 간청함으로 인하여 너무 귀찮아서 요구대로 주리라. 이 메시지가 뭐예요? 계속해야 된다는 거죠. 받을 때까지 계속해야 된다. 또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은 불의한 재판관 이야기, 과부 얘기 아닙니까? 이 재판관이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한대요. 그러니까 나쁜 놈이죠. 그런데 계속 와서 간청하니까, 번거롭게 하니까 그 원한을 풀어줬대죠. 왜요? 귀찮아서. 핵심이 뭐예요? 계속 간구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야, 불의, 불의한 재판관을 봐라. 아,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 오래 참으시겠느냐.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야 돼.
이런 걸 들으면은 계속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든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주에 얘기를 들었는데 어떤 헤어샵 디자이너 전도한 이야기예요. 어떤 분이 계속 전도를 했어요. 끊임없이. 얼마나 강팍하게 거절하는지 삼 년을 전도했더니 이제 믿고 이번 설에는요 온 가족이 다 모여서 예배를 드린대요. 그러니까 그런 굉장히 긴 스토리인데 짧게 얘기하면 그거 얘기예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않고 포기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온 가족이 다 구원받았대요. 이런 거죠. 그러니까 계속해야 된다 이런 메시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반면에 그 집착을 버려야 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욕심이니까 이게 버리는 게 하나님의 뜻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왜냐하면 계속하는 것이 옳지 않고 계속하는 것이 부자연스러울 때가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리플리 증후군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 특별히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사실로 이렇게 착각을 하는 게 있죠. 그래서 뭐 대표적인 게 이번에 스카이캐슬에 나왔던 그 하버드 안 다니면서 하버드 다닌다고 속이고 다니는 애 있죠. 차세리라고 뭐 그런 거 실제로 우리 가운데 되게 많아요. 어떤 남자가 좋아도 하지 않는데 뭐 자기 좋아한다, 자기하고 사귄다 이렇게 거짓말 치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고 뭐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고 그래요. 직업에 관해서도 그런 경우 있고요. 아무것도 안 하면서도 뭐 굉장한 일을 하는 것 같이 또 실제로 그렇게 믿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 리플리 신드롬 이렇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게 이런 걸 보면은 이런 것들은 버려야 되죠. 집착이고 욕심이고 이건 허황됨이고 그러니까 이건 빨리 끊고 돌아오는 게 옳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두 가지 구분이 되냐는 거예요. 어떤 거는 계속 해야 되는 거고 어떤 건 중단해야 되는 거고. 이거의 시금석이 뭐냐? 오늘 본문을 보니까 평강이에요. 평강. 그 십오 절 보십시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헬라어를 보면요, 주장하게 하다라는 것이 참 재밌더라고요. 심판관으로 행하게 하라. 그러니까 우리 마음의 심판관이 누구냐? 평강이에요. 평강이 있으면 오케이, 평강이 없으면 no. 그렇게 판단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강이 너희 마음을 평강이 심판관이 되게 하라. 그러니까 평, 그러니까 기도하면서 내릴 결정이죠. 계속 기도하면서 평강이 오는 것은 이건 계속해야 될 일이고, 평강이 오지 않는 것은 이거는 멈춰야 될 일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평강이라고 얘기할 때 이거 두 가지 평강이 있어요. 하나님과의 평강, Peace with God. 그러니까 로마서 오 장 일 절의 말씀이죠. 어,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의지해서 우리가 원수 되었던 우리가 예수 피로 인해서 하나님과 화해를 이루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객관적인 거죠. 누구나 예수를 믿으면은 하나님과의 화해, 이건 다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거에서 헷갈릴 사람이 누가 있어요? 왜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데 십자가 붙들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과 화평을 이룹니다. 여기서 혼돈이 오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안 믿는 사람이 있어도.
이건 혼동스러운 게 아니죠. 이거는 그냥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거예요. 그래서 평강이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화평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거는 어려운 게 아니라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있다고요. 우리 삶 가운데 일상을 살면서 하나님 주시는 평강. 이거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을 보니까 평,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절대 평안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굉장히 주관적인 거예요. 다른 사람이 판단할 수 없습니다. 이건 내가 느끼는 평안이에요. 아, 이게 마음의 고요함, 분명한 확신, 뭐 이런 게 옵니다. 그래서 고민이 사라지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건 두 번째 얘기겠죠. 어떤 결정을 내릴 때 평강이 임하게 될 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 그 평강이 있을 때 그 길을 결정하는 겁니다. 그거 계속 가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예를 하나 들어본다 그러면 어떤 완고한 유교 집안의 청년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장손인데요. 이 집에 일 년 제사가 한 스무 개가 넘는데요. 제사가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아들 하나, 하나 낳아가지고 이 제사를 다 감당하면 아들 죽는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이 많아야 된다. 제사가 많으니까. 근데 형 하나 낳고 난 다음에 딸만 넷을 낳대. 스트레이트로 넷. 그러니까 이 아들 낳으려고. 아들이 왜 둘이 필요하냐. 제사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막내로 태어났대요. 그래서 자기의 태어난 사명은 뭐냐 하면은 제사를 돕기 위한 아들이에요. 오로지. 그래서 자기가 태어난 목적이 제사래요. 확실하대요. 너는 제사를 위해서 태어난 아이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게 아니라 제사받기, 제사 드리기 위해서 태어난 아이예요. 그러니까 어떤 집안인지 알겠죠. 그런데 이, 이 아이가 전도받아가지고 중학교 때 교회를 가서 예수를 믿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유교적인 집안이니까 얼마나 엄했겠습니까? 교회를 갔더니 신세계가 펼쳐지더라고요. 옛날 얘기니까 여자들 못 만났잖아요. 저 때만 다 그랬어요. 뭐 중고등학교 때 여자들하고 다니는 거는 그 좀 이렇게 껄렁한 애들이지. 노는 아이들이나 다니지. 제 기억나요. 그 여학생하고 빵집 가면은 정학당했어요. 제 친구 하나가 정학당한 애 있어요. 삼 일인가 정학당. 빵집 들어갔다고. 그래서 먹지도 못했는데 들어갔다고. 예, 그러니까 그런 그 험악한 시절이 있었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잘 이해를 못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교회 갔더니 교회는 그 자매들이 있다라는 걸 깨달았대요. 그죠? 얼마나 뭐 대단한 거겠어요. 눈이 휘둥그레진 거죠. 이래서 천국이구나. 그래서 이제 천국을 맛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한참 다니다 보니까 한 육 개월, 한 일 년 다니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생긴 게 뭐냐? 목사님 설교가 안 들리더라는 거예요. 전혀 안 들리더라는 거예요. 그 앉아 있는 게 너무 괴롭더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교회는 천국과 지옥이 공존하는 곳이구나, 이런 걸 깨달았대요. 근데 이분이 참 그 지혜로웠던 거죠. 나중에 이제 고민 고민하다가 어, 설교 말씀이 들리는 곳으로 옮겼답니다. 잘 옮긴 거죠. 근데 그 옮기게 됐던 계기가 뭐냐 하면은 이제 사춘기가 되니까 죽음의 문제에 대한 고민이 있더라는 거예요. 죽음에 대한 문제. 죽는, 죽는 순간에 죽음이란 것이 단순 공간 이동인가 아니면은 존재의 소멸인가. 뭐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죽으면은 이게 없어지는 거예요? 아니면은 공간 이동하는 거예요. 근데 명확하게 설명을 안 해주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 새로 옮겨간 교회 목사님께서는 명확하게 천국과 지옥, 그죠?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해서 명확히 성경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이게 공간 이동이죠. 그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예비하러 가신 것이고 천국이 있는 것이고 죽음이 끝이 아니고 존재의 소멸이 아니라 우리는 부활과 함께 영원한 세계가 기다리고 있다. 이게 명확하게 알려주더라는 거예요. 들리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이게 계기가 됐다는 것입니다. 아, 이게 들리면 살 수 있구나. 그다음부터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제 문제들이 생길 거 아닙니까? 많은 문제들이 생길 때 이젠 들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선택과 고민 사이에 이렇게 막 선택의 고민이 있잖아요. 그때마다 들을 때까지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들릴 때까지. 그래서 이분이 지금 거의 이 말씀하고 똑같은 결론을 맺은 거예요. 그 들리면, 들리면은 이제 갈 길이 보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이는데 그 다음에 이제 두 가지 경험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보이는 대로 들리는 대로 순종하면은 평강이 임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는 언제나 순종을 전제로 했대요. 순종하면 평강이 임하고, 그리고 거의 인생이 틀리지 않대요. 지금 승승장구하는 분인데 이분이 그러, 그걸 발견한 거예요. 이 중고등학교 때. 반면에 이분 고백입니다. 그 분명히 들렸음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했대요. 왜냐하면 희생이 따르기 때문에, 너무 힘든 일이기 때문에. 들리긴 들리는데 가기 싫은 거 있잖아요. 하기 싫은 거, 그죠? 듣기 싫은 거, 어떨 때, 어떨 때 가기 싫은 거, 희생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분 표현이에요. 그럴 때마다 몸이 아프더래요. 자기는. 마음도 아프고, 마음이 아플 뿐 정도가 아니라 몸이 아프더래요. 싫은 싫은 앓게 되고. 이분 그 자기 삶 가운데 여러 번 몇 번 크게 앓았던 적이 있는데 그게 거의 불순종하고 연결이 돼 있더라는 거예요. 일반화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이분 개인적인 고백이니까. 이분이 굉장히 예민한 분이라서 그런지도 모르겠어요. 하여튼간에 불순종하면은 마음이 아프거나 아주 심각한 병에 걸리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 아니다 할지라도 만족이 없고, 그게 마음 병이죠. 마음에 병이 생겨가지고 뭐 아무것도 못하겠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삶의 원리를 평강으로 삼는다. 이게, 이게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의 말씀과 일치된 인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뭐 개인적으로 뭐 큰 건 아니지만 이런 게 있어요. 제주 선교를 떠나지 않습니까? 이제 오셔서 제주 선교를 떠나는데 작게 시작했잖아요. 뭐 교회도 일곱 교회, 뭐 여덟 교회, 이번에 뭐 아홉 교회인가요? 뭐 이 정도. 근데 잠깐만 이렇게 마음에 답답함이 있어요. 일 도 이 도 제주도 토착민들 향해서만 복음 증거하는데 그 다른 데도 많이 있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일부러 좀 늘리지 않았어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여튼 그랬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기도가 터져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그냥 전역을 하기를 원합니다. 이번엔 적어도 이백 명 이상은 그 확장해서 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했더니 마음의 평강이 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어요. 기도도요. 어떤 기도는 이렇게 답답한 기도가 있어요. 내 생각이 기도를 누르는 거예요. 근데 기도하고 싶은 대로 그냥 막 터쳐서 하니까 이게 마음 평강이 임해요. 그리고 평강이 임한 그 기도는 반드시 현실로 이루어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아까 헤어 디자이너 이야기했죠. 그분 전도한 분이 이런 얘기를 해요. 어, 그 삼 년 동안 계속 전도를 위해서 기도를 하고 기도를 하고 하는데 그 삼 년 거의 다 될 때쯤 돼가지고 어느 순간인가 기도하기가 싫더라는 거예요. 뭐 똑같은 기도를 삼 년이나 하나. 그래서 싫은 게 아니라 마음속에 더 이상 기도할 마음이 안 생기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가 됐냐면 갑자기 감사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아, 그분이 이렇게 믿게 돼서 감사합니다. 이걸 통해서 요셉과 같이 한 사람을 통해서 그 온 가족을 구원하기 위한 선봉장으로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실제로 교회에 나오게 되었고 이번 설에 어떻게 된다고요? 온 가족이 다 함께 예배드리게 된다고. 그러니까 이게, 이게 뭐예요? 마음의 평강이 임했던 것이 특수 케이스인지 모르지만 그들이 이루어졌을 뿐만 아니라 미리 본 거죠. 미리. 그죠? 이 감사가 터져 나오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리 감사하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억지로 감사도 안 생기는데 막 억지로 하는 분들도 있는데 뭐 그것도 나쁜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의 기도가 있다 보면요, 이 평강 다음에는 그 다음에 자기도 모르게 감사가 터져 나올 때가 있어요. 하고 싶어 하는 게 아니고. 그때는 그게 거의 응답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그 하반절을 보십시오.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래서 이게 감사하는 자가 될 것이다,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의사결정을 내릴 때 혼동스러운 상황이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의 심판관이 되는 것, 결정의 심판관이 되는 것은 평강이라는 거. 평강이 올 때까지 기도하시고 평강이 오는 결정을 하십시오. 그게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길임이 분명합니다. 그럼 그 다음 단계, 구체적인 실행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이제 어떤 의미에서 결정은 평강이 하는 거고 실행은 지혜가 하는 거예요. 지혜. 그래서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십육 절을 보십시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그러자 피차 가르치며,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지혜를 어떻게 정의 내릴 수 있죠? 지혜는 일처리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살면서 지혜로운 사람이 돼야 돼요. 지혜로운 사람이 돼야 일을 처리한다니까요. 지혜가 없으면 일 처리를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 사명을 갖고 명확히 해야 될 일을 결정한다 할지라도 일 처리를 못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지혜를 구해야 되겠죠. 어떤 목사님 이야기인데 참 암담하더라는 거예요. 그 아들이 조울증에 걸렸답니다. 조울증 초기 증상이었는데 병원 가봤더니 뭐 조울증이 뭐 맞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안의 악몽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조울증 걸린 사람이 가족 가운데 있어 놓으면은 좀 이렇게 심각하면요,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사역을 못할 정도였대요. 무기력하고 난감하고 무지하고 이걸 어쩌나 어쩌나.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 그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의 말씀을 읽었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나님, 내가 이거 어찌할지 모르겠습니다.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이거 뭐 도대체 이 아들과 교회와 내 닥친 상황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구했대. 지혜를 달라고. 그리고 믿었답니다. 주시리라.
그래서 이것도 이분의 케이스예요. 이거 일반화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이걸 숨겨두면 안 되겠다. 절망 속에 숨겨두는 게 아니라 어, 두렵지만 두렵지만 같이 기도해야 되겠다. 그래서 교인들과 함께 이렇게 공개했답니다. 창피하고 두려웠지만. 그리고 같이 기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중보기도해서 도움도 됐지만 그 성도 가운데 아는 분, 아는 분이 좋은 그 의사분이 계셨대요. 그래서 거기 연결이 돼가지고 치료도 받고, 그 다음에 아주 심한 애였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가 학교 다니는 것도 중단했습니다. 중단하고 갑자기 그 아버지한테 그런 제안을 하더라는 거예요. 이 년 동안 모든 선교 다 다녀보겠다고. 학교도 중단하고 그냥 선교만 다니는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더 악화는 안 되면서 거기서 또 치유가 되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지혜였죠. 이게 너무 매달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의사 만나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 그 마음 가운데 평강이 임하는 방법이 이 년 동안 계속 선교 다니는 거였어요. 그러다가 사 년 만에 웬만큼 회복이 됐는가 봐요. 다시 학교를 가겠다는 마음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집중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지금도 진행 중이지만 거의 회복이 됐습니다. 잘 보세요. 이 모든 것들 어, 이건 제가 일반화시키는 게 아니라 그랬죠. 일반화시키면 법칙이고 이분에게 있어서는 이게 지혜였어요. 하나님이 가장 좋은 길로 이끌어 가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혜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 앞에 지혜를 주십시오. 간구하면 지혜를 주셨다고 믿고 마음에 끌리는 대로 가십시오. 마음에 끌리는 대로. 저도 마찬가지예요. 선교할 때 제주 선교 뭐 이런 거 할 때 마음에 끌리는 게 있거든요. 기도 쭉 많이 하고 평안한 가운데 끌리는 게 있어요. 그럼 그 길로 가십시오. 그게 확신이에요. 그리고 언제까지 기도해야 되냐? 계속 일을 하면서도 부담이 사라질 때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평강이 심판관이 되게 하고 그 다음에 부담감이 사라질 때까지 계속 기도하고 가면은 하나님께서 지혜도 주시고요. 그 다음에 갈 길을 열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게 성도가 걸어가는 길이에요. 우리 강사 중에 그 뭐 재밌게 강의, 강의하시는 김미경 씨라고 있지 않습니까? 이분도 이제 믿는 분이에요 보더라고요. 이렇게 내용을 보니까 뭐 이런 얘기예요. 원래는 어, 음대 작곡가를 나왔답니다. 작곡가를 나와가지고 광고회사에 들어갔는데 그분 보세요. 성질이 좀 걸걸해가지고 또 싸웠대요. 거기서 싸우다가 쫓겨났답니다. 근데 뭐 어, 나이가 좀 있는 분이니까 그 당시만 해도 뭐 회사에 쫓겨나면 막막한 거죠. 근데 사실 그 회사에 계속 남아있기도 쉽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수도 적고 보람도 없고 재미도 없고 해가지고 힘들지만 그때 뭐 경제 위기였대요. 피아노 학원, 피아노 학원 해야겠다. 작곡가 나왔으니까. 근데 애들이 오지도 않잖아요. 뭐 불황기니까, 뭐 아이엠에프 이럴 때니까. 근데 전단지를 뿌렸대요. 지금도 보면요, 여러분들 그 지하철역이나 이런 데 보면 전단지 뿌리는 사람들 되게 많죠. 생각보다 전단지가 효과가 있습니다. 그거 효과 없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냐면 제가 그거 보고 두 군데 가서 먹어봤거든요. 저 같은 사람도 끌려가더라고. 전단지 효과가 꽤 있어요. 그거. 그거 받는 거와 안 받는 거 다르더라고. 그 굉장히 효과가 있는데 하여튼 전단지 뿌리는데 문제는 뭐냐, 눈물 나더라는 거예요. 자기가 자존심이 있지 내가 이거 하고 있나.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아파트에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은데 아파트 경비원 아저씨가 너무너무 무섭더라는 거예요. 쫓겨날까 봐 막 도망다니고.
그래서 이분, 이분도 믿는 분인가 봐요. 엎드려 기도했대. 하나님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 부끄럽습니다. 경비원 아저씨 너무 무섭습니다. 지혜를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그래서 우리 신앙이라는 거는 실제적인 거예요. 지혜를 구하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부끄러운 마음이 다 사라져버리더라는 거예요. 그죠? 뭐가 부끄러워 부끄럽긴. 내가 아이들 좋은 선생님을 가르치겠다는데 그게 또 사라져버리고, 또 하나는 무서운 경비원 아저씨를 우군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 들더라는 거예요. 그거 자꾸 경비원 아저씨를 무서워하나 뭐, 그죠? 적도 아니고. 그래서 뭐 조그만 선물 주고 애교 부리고 그랬더니 아저씨가 너무 좋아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저씨들이 자기 우군들이 다 돼버렸대요. 그래서 경비원 아저씨가 도와주니까 이게 뭐 전단지 나눠주기도 편하고 붙들기도 편하고 또 자기를 신뢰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어 추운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하루에 사백 장을 다 돌리고, 그 다음에 뭐 아이들이 무지하게 몰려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엄마들이. 그 다음에 또 너무 많이 감당이 안 되더라는 거예요. 이거 유지를 계속해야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또 기도했대. 지혜를 달라고. 이 아이들 다 감당할 수 있는 지혜. 그래서 또 다른 선생님들 또 이렇게 모셔가지고 열 명 선생님 나눠가지고 또 했대요. 그래서 사백 명이 돼버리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에서 또 기도했답니다. 지혜를 달라고. 이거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그때 한참 텔레비전에서 광고하더래요. 고객 만족이 아니라 고객 감동. 뭐 그 전자제품 회사 그런 거 있었죠. 고객 감동. 엘지인가요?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예. 만족에서 감동으로 나도 그래야 되겠다. 처음에는 집에, 집에서 피아노 레슨을 했답니다. 그런데 일단 냄새가 좋아야 되잖아요. 여러분 집안에서 냄새가 제일 좋은 건 뭐냐 하면은 그 토스트 냄새, 빵 냄새하고요. 그러니까 아침에 빵 구울 때 냄새 너무 좋아요. 그 싫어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커피 냄새예요. 여러분들 그 여기 자매들 신혼이 되면요, 남자를 아주 미치게 만드는 게 그거예요. 무조건 빵을 구워요. 태워도 좋아요. 빵을 굽고. 예, 그 빵 냄새 깨요. 빵 냄새 깨는 게 남자의 로망이야. 그죠? 빵 냄새 깨고 커피향. 커피를 싫어하는 사람은 있지만 커피 향, 냄새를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커피 향은 다 좋아해요. 커피를 싫어하는 사람은 종종 있지만 녹차 마시는 분도 커피 향은 좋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렇게 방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한테 이제 찌개, 뭐 된장찌개 이런 거 없다고. 그리고 항상 빵 굽고 커피 끓여놓고. 그 향이 좋으니까 사람들이 기분도 좋겠죠. 그래서 집이 아니라 이건 회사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감동을 주기 시작한 거예요. 그다음 거기는 뭐 또 그 피아노 레슨비를 뭐 이렇게 봉투를 주는가 봐요. 옛날에는 줬다가 거기서 받아오는 걸로. 그럴 때마다 아이들 그 평가해주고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다음에 그때 디카가 처음 나왔대요. 애들을 그 피아노 치는 거 찍어서 넣어주고 감동받는 거죠. 그래서 엄마들이 그 사진을 버리지 않겠죠. 자기 아이들 사진이니까. 어, 냉장고 같은 데 붙여놓고 또 친구들이 오면 그거 보고 또 광고가 되고 더 많이 오게 되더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한 가지 그 회사 나오고 난 다음에 돌파해 나가는 일들, 그 다음에 피아노 학원을 갖다가 확장하는 일들, 모든 것들이 보니까 지혜를 구한 거예요. 지혜를. 하나님께서 지혜를 구했더니 구하면 주시리라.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보이지만 그게 지혜를 구했을 때 주셨던 결과물들이에요. 여러분 인생 살아보십시오. 지금도 아무것도 지혜를 구하지 않아요. 우리 어떤 사람 보면 참 얼른 너무 엄청나게 지혜 없게 행동을 해요. 안 해도 될 말을 하고요. 그죠? 하지 말아야 될 행동 꼭 하고 타이밍 놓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될 일이 뭐냐 하면 기도하는 거예요. 지혜를 달라고. 이번 명절 아닙니까? 명절에도 뭐 가족들 만나는데 가족들 가깝지만 참 이게 껄끄러운 관계들이지 않습니까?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때 지혜를 구해야 돼요. 하나님, 좋은 아들 되게 해주세요. 아들의 역할이 뭔지를 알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좋은 며느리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지혜를 주십시오. 자기 위치가 있잖아요. 좋은 우리 아들로서 또 딸로서 부모로서 그 지혜를 주십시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가 참 좋은 교회라고 생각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새벽기도 나오지 않습니까? 성도들 가운데 새벽기도를 통해서 사업한다라고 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죠? 어떤 분은 새벽기도 나와가지고 거기서 인사이트를 얻어서 사업적인 결정을 내린대요. 통찰력이 생긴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지금 논문 쓰고 있는데 굉장히 논문이 풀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논문이 막혀 있었는데 말씀 듣고 기도하는 가운데 돌파구가 열렸대요. 풀어나가기 시작하는 거. 그게 바로 왜 그러죠? 새벽 기도에는 지혜가 있습니다. 일처리 방법에 지혜가 있어요. 오늘도 여러분들 지혜 없이 무대뽀로 노력만 하는 인생이 아니라 구하면 주십니다. 그죠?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 구하셔서 우리 지혜를 얻고 풀어나갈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은 인생을 살다 보면은 이걸 계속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이걸 집착을 버리고 포기해야 되는 건지 이거 구분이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선택의 결정을 할 때의 심판관은 뭐냐? 평강. 기도하는 가운데, 말씀 듣는 가운데 평강이 임하는 곳이 여러분이 갈 길입니다. 결정을 내리십시오. 그럼 결정 내리고 나 실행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실행할 때 필요한 건 뭐예요? 또다시 기도죠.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께 주신 지혜를 가지고 나아가게 될 때 여러분들 다른 모든 사람들이 모르는 하나님만이 주시는 새로운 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그 길로 걸어가는 승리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네, 모두 자리에 일어나겠습니다. 따스한 성령님 찬양하겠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달라고 우리 기도하는 마음 찬양합시다.